엄마표 영어 할까 말까, 할 수 있을까? 망설여지시는 분들, 아이가 학원이라고 하는 교육기관에 다니는데 그런데도 왠지 모르게 엄마표 영어가 마음 한구석에 이렇게 남아서 아, 이걸 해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뭔가 결정이 잘 안 서시는 분들, 막연히 또 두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경험한 엄마표 영어, 제가 저희 큰아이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지금 3학년인데 2년이 좀 넘는 시간 동안 제가 경험했던 엄마표 영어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솔직하게 먼저 한 사람이 그냥 이야기를 해준다 라고 하는 마음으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엄마표 영어 할만해요. 처음 시작할 때는 힘들어요. 어떤 점이 그러냐면요, 오래 걸린다는 점. 하루 이틀 만에 뭔가 결론이 나는 일이 아니고 오랜 시간이 걸리는 일이라는 것, 그것이 힘든 일인 것 같아요. 그걸 그러니까 마음에 확실하게 새기고 시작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이것도 초반에 특히 그런데요. 아이가 어떤 책을 좋아하는지, 어떤 장르의 영어 만화를 좋아하는지 이런 것을 파악할 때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한 권 딱 골라서 그걸 좋아할 수 있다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걸 발견하기까지의 시간, 이런 게 걸린다는 것, 그게 힘든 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엄마가 하고 싶지 않은 걸 좀 인내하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사실 저는 만화 장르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사실 싫어해요. 그런데 아이가 처음 영어로 된 만화를 볼 때 적응할 때까지 시간이 꽤 걸리는데, 그 시간 동안 사실 너는 이거 봐라, 그리고 엄마는 엄마 할 일을 한다, 이렇게 하면 잘 진행이 안 될 때가 많겠죠. 그래서 같이 웃고 박수치고 이렇게 아이와 함께 호흡해야 하는 그런 시간도 필요해요. 그리고 또 아이들이 영어 원서의 그 맛을 알 때까지 초반에는 엄마가 영어 집중 듣기 할 때 또 곁에 앉아서 아이들이 뾰루퉁해 있으면 엄마가 대신 손을 짚어주기도 하고 또 간식도 입에 넣어주기도 하고, 아이가 아, 이쯤에선 좀 힘들 것 같은데 싶으면 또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이렇게 준비해주기도 하고, 이렇게 아이들을 챙겨주는 이런 시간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렇게 힘든데 왜 엄마표 영어를 하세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시거든요. 그 이유는요, 솔직히 엄마표 영어 방법 말고 다른 어떤 확신이 드는 그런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또 다른 옵션, 대안책을 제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일단 영어를 잘하려면 이거 한 가지는 확실해요. 듣는 시간을 확보해야 잘 듣게 되고요. 많이 읽어봐야 또 술술 읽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는 그냥 당연한 것이잖아요. 그런데 영어 유치원이나 대형 학원 같은 데를 가면 일단 오고 가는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고, 그리고 듣고 읽는 그 순수한 것, 제가 필요한 요 듣고 읽는 활동 이외의 것들을 거기에서는 하나의 구성으로 많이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굳이 필요하지 않은 건데도 그 시간을, 그것을 하는데 시간을 들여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파닉스를 배운다든지, 뭐 아직 쓰는 거에 시간을 들일 필요가 없는데 뭔가 단어 같은 걸 적는다든지 문장 같은 걸 베낀다든지 뭐 이런 시간을 뭐 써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원어민 과외 같은 건 어떤가요? 이런 건 좋지 않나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원어민을 우리가 선택하는 이유 중에 우리가 갖는 기대가 있잖아요. 한국 선생님보다는 당연히 발음이 좋을 것이고, 영어권에서 쓰는 그런 그들만의 제대로 된 표현들을 아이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을 것이고 등등등 우리가 기대를 많이 하는데, 분명한 것은요, 아직 잘 들리지 않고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별로 없는 시기에 아이들은요, 소위 좋은 선생님이 있어도 많은 것을 흡수할 수가 없기 때문에, 들리지 않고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사실 거의 효율성이 떨어지고 어떻게 보면 무용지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원어민 1년, 2년 하고서 그 뒤를 돌아봤을 때 와, 별로 아이가 얻은 게 없다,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엄마표 영어 시작을 하시면 처음 3개월, 6개월, 또 많게는 1년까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에게 드라마틱한 어떤 영어의 성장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우리 아이 또래의 친구가 영어 학원을 다니는데 그 아이는 영어 학원을 다닌 지 한 달도 안 돼서 뭔가 일상적인 그런 인사 표현이라든지 그리고 파닉스 같은 것도 배워서 A 하면은 아 소리가 난다는 것, 그리고 아 소리가 나는 것에는 어떤 단어가 있다는 것, 그 아이들은 뭔가를 배우는 것 같은데 우리 아이는 변화가 없어요. 그런 것처럼 느껴져요. 그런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이걸 반드시 아시고 시작을 해야만 듣고 읽고 하는 시간들을 차곡차곡 쌓으면서 마음이 동요되지 않고 이 마의 구간을 잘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1학년 아들의 예를 들어보면요. 1월 달부터 엄마표 영어를 시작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전에 아이가 어렸을 때도 영상을 보여주고 하는 것은 꾸준히 해왔지만 아이가 책을 스스로 읽게 도와주는 집중 듣기라고 하죠. 소리를 들으면서 소리가 들리는 걸 짚어나가는 것. 이런 걸 시작한 건 1월 달부터거든요. 올해 1월 달. 그런데 지금 4월 달인데 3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쉬운 책들을 하루에 한두 권 집중 듣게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스스로 읽을 수 있는 책은 사실 없습니다. 한 권, 두 권 정도 아이가 술술 읽는 것처럼 보이는 책이 있는데 이건 하도 많이 반복해가지고 아이가 외운 것이고요. 사실상 아이가 새로운 책을 꺼냈을 때 아무리 쉬운 책이라 하더라도 아이가 읽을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그런데도 제가 엄마표 영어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이 확신은 어디서 나오나요? 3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아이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알파벳을 읽지도 못하고 파닉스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계속 엄마표 영어를 해나갈 수 있습니까? 그 확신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거는요, 지금 3학년인 저희 딸 1학년 때부터 이 엄마표 영어라는 방법으로 제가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쭉 해왔잖아요. 이 경험, 제가 직접 경험한 것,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간접 경험을 했다든지 책을 읽고 거기서 깨달았다든지 그런 부수적인 내용을 배운 것도 있죠. 그렇지만 정말 이거를 제가 확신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되더란 말이죠. 1년 동안 큰아이도 거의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저도 불안한 마음도 들고 이거 진짜 되는 거 맞아? 왜냐하면 아무리 제가 영어 교육학을 전공한 사람이어도 제가 이 엄마표 영어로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성장시킨 세대는 아니기 때문에 저에게도 불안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이에게 변화가 없어 보이기도 하고 심지어 어쩔 때는 어제보다 더 못하는 것 같기도 해요. 지난달에는 이거보단 더 잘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보니까 거품같이 보이는 때도 있거든요. 그런데 결국 이 시간이 충분히 쌓였을 때 결과가 확실히 나오는구나 라고 하는 걸 제가 직접 보고 경험했기 때문에 저희 둘째 아이도 묵묵하게 빠르게 뭔가 하지 않지만 아직 고작 아주 쉬운 책 2권이지만 아이 속도에 맞게 아이에게 맞게 밀고 나가면 되는 방법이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엄마표 영어 지금은 하지 마세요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뭔가 우리 아이를 보면 마음이 답답해지고 사사건건 작은 일에 부딪히고 아이를 보는 것조차도 힘들고 이런 상황에서는 회복하는 시간을 충분히 갖고 영어를 하시는 게 너무 급한 마음에 그냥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나중에 봤을 때 빠른 길, 지름길이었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시작을 하시게 될 때도 아이와 충분히 대화를 하세요. 아이들이 다 알아요. 얼렁뚱땅 시작하면 잘 진행이 안 될 게 솔직하게 엄마가 아이하고 충분히 대화를 나누시고 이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 엄마도 좀 걱정이 되는데 한번 해보자. 이렇게 아이하고 툭 터놓고 대화를 나누면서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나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경험한 엄마표 영어, 2년 동안 경험했던 것들, 그 어려움들, 그런데도 제가 하고 있는 그 이유, 그리고 어떤 마음으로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끝으로 너무 오래 고민만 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어떤 것이든 액션, 행동으로 한번 해보세요. 생각만 하지 마시고 책을 구입해본다? 아니면 한번 시작해본다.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